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9월 20일 아침 예배를 다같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깨우시고 주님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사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도 적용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27절에서 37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27절에서 37절 말씀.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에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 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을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차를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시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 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열왕기하 9장 27절에서 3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침에 보기에는 좀 끔찍하고 좀 그런 말씀이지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교훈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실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어저께와의 말씀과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고 싶으셨던 일은 자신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잠시 잠깐 허용하여서 일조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그가 하나님 앞에서 나중에는 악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예후를 통해 하실 일이 있으셨는데 이미도 이 사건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 다 예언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먼저 27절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죽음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어저께 이 아하시야를 이야기했었죠. 여호람이 어저께 죽고 오늘 그 옆에 있었던 이 아하시야가 오늘도 죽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다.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와 함께하지 않는다. 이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결국 예후를 끝까지 뒤쫓아가서 그를 죽이게 되어집니다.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라고 27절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하시야 왕에게는 오늘 밑에서 보는 이 이세벨과는 조금 더 다른, 오히려 그를 조금 더 대우해줬던 문구가 나오는데 28절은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예루살렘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밑에 있는 이세벨은 이따가 보겠지만 장례식조차 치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시신을 수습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근데 아하시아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그에게는 장례를 치를 수 있는, 특히나 다윗의 성에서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 안에 갇혀질 수 있는, 이 백성들한테는 어느 정도의 예우를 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하시야에게 이 정도의 자비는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아하시야는 잘했는가? 아하시야도 이 북이스라엘의 왕과 함께 끊임없는 이 결탁을 맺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에 서지는 못했었죠. 그러면 아하시야가 그래도 다윗의 묘실에, 그들의 조상들의 묘실에 같이 갇혔으니까 그래도 그는 좀 선하게 살았나 보다, 그렇게 이해하기보단 밑에 있는 이세벨의 사건을 훨씬 더 크게 드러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세벨은 그럼 어떻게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가? 30절에 보니까 예후가 이스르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이세벨은 자신이 죽게 되는 최후의 그 순간에도 끝까지 허세를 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있다. 그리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엄청난 허세가 아직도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의 남편 아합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왕이 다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기세가 등등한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최후에 마지막에 악한 자들은 어느 정도까지 기세를 부리는가? 주변에 있는 자신과 같이 있었던 동족들이 하나둘 죽어나간다 할지라도, 아합이 죽고 그의 아들이 죽고 그 주변의 왕들이 다 죽는다 할지라도, 자기의 인맥이 다 끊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는 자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에서 등지고 자신의 허세를 드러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악함, 즉 이세벨을 상징할 수 있는 또 다른 묘사는 사탄입니다. 악한 음녀 바벨론이라고 이야기도 하죠. 여러분, 이 이세벨의 이러한 사건들, 여러분, 악한 사탄 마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지상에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자신 스스로의 허세를 나타낼 것입니다. 사탄의 허세가 무엇입니까? 그는 끝난 싸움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강력함을 나타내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허세 부리는 사람의 특징이 그와 같지 않습니까? 분명히 끝이 보이는데 그렇지도 않은데 거짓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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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을 쌓아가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의 허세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욕망스러운 모습들, 오늘 이세벨의 모습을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죽음의 그림자, 심판의 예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거만하게 바라보고 있는 이 모습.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까지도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일을 할 것입니다. 이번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노아의 때와 같다. 노아의 때는 시집가고 장가간다. 시집가고 장가간다는 말은 일상 모습 그대로라는 것입니다. 막 하늘에 천지개변이 일어나고 번개가 치고 막 이러한 모습으로서 주님이 갑자기 짠하고 등장하는 이러한 분위기 속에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이 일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일상의 삶을 시집가고 장가가는 아주 그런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도 주님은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갑자기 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안 하나요? 다 한다 그랬죠. 똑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과 노아와 세상 사람의 차이점이 하나 있었다면 일상을 살아가는 노아지만, 일상의 모습 그대로를 행하는 노아지만 그들과 다른 것 하나는 방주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세벨도 여러분 똑같이 편안하게 허세를 부리면서 살아갑니다. 그가 죽음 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예후가 31절에 예후가 문에 들어와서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시므리는 오므리 왕조 이전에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근데 그 시므리가 어떻게 왕이 되냐면 시므리는 군대 장관이었는데 그의 주인이 술을 먹고 침상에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그를 죽입니다. 그러니까 시므리가 왕을 죽이고 왕의 자리를 본인이 찬탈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이 혼란에 빠집니다. 아니, 우리 왕이 갑자기 왜 죽였냐? 왜 갑자기 죽었지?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므리가 자신 그 왕위를 물려받아서 국가를 통치하다가 이것이 사람들한테 드러나게 됩니다. 시므리가 죽였다라고 하는 사실이. 그래서 시므리는 그 자리에서 또 폐위되어지고 말죠. 여러분, 그러한 시므리는 약 일주일, 7일 정도 왕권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짧은 기간이에요. 이것을 그 누굽니까? 이세벨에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세벨에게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후가 문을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그만큼 악한 행실과 악한 모습을 보인 그의 후회의 모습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므리라고 하는 표현을 써가면서 이세벨을 강력하게 심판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 강력한 심판의 모습이 있을 거예요. 저 사람이 죽을까? 저 사람이 길이 멸망할까? 여러분, 우리가 국가를 보면서도 국가 정세를 보면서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저 중국이 멸망할까? 저 거대한 미국이 멸망할까? 여러분, 인간 사람의 모습에는 멸망할 수 없는 구조, 멸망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하시는 것입니다. 하고자 하시면 하는 거예요. 그 국가가 하나님을 떠나 악한 길에 끊임없이 있다라면, 하나님을 떠나 악한 길에서 끊임없이 있다라면 여러분, 그 국가는 온전하게 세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미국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끊임없이 이런 동성애 문제라든가 지금 현재 일어나는 사회적 이슈의 어떤 이런 문제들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적 관점에서 올바르게 풀어내지 못한다라면 여러분, 그 국가도 하나님 손에 떠나면 국가의 멸망도 여러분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그런 국가를 지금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는 그 시기를 보고 계시고 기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그런 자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통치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은 예고하시고 반드시 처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 저 악인들은 왜 잘 되는가? 저들은 도대체 무슨 복을 받았길래 하나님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따라가지 않는데 저들은 왜 잘 되는가? 그들이 잘 되는 것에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잠시 잠깐 하나님께 하나님 허락하신 것을 모르고 사는 거예요. 모르고 사는 거예요. 결국 그들의 그러한 모습들은 누구에게 교훈이 되는가? 믿는 자들에게 교훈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세벨이 떵떵거리면서 아합과 함께 이 오므리 왕조가 끊임없이 번창하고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앞에 완전히 처단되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아, 말씀을 떠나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결국엔 끝나는구나. 하나님은 반드시 갚으시는구나. 하나님의 길을 떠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위치와 자리가 어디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떠나고 있다. 떠났는데도 아무런 반응이 없이 나는 잘 나가고 있다. 하나님의 가장 두려운 저주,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저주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관심입니다. 무관심.
하나님이 어떤 징조를 보여준다거나 어떤 사인을 보낸다거나 선지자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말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건 오히려 복이에요. 그러나 어떠한 징조도 사인도 선지자를 통한 어떤 말도 없다. 여러분 이것은 무관심, 이게 가장 강력한 저주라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바뀔 때마다 선지자들이 끊임없는 예언적 선포를 해왔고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뭐예요? 그들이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데 있지 않았습니까? 결국 이들의 이 왕조는 끊임없는 쿠데타를 일으켜가면서 밑에 있는 아들이 죽이고 군대 장관이 죽이고 자기의 직솔이 죽이고 자꾸자꾸 죽여가면서 왕위가 바뀌어져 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말씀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왕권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근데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죠. 예후의 마지막 모습을, 이세벨의 마지막 모습을 좀 더 보십시오. 32절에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누가 내 편이 될 거냐? 누가 이후에 나와 함께 할 거냐? 그때 두 명의 내시가 창밖으로 예후를 내다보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후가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되 그를 내던지라. 이세벨을 내던지라 하는 거죠. 내던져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이세벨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최후 끝까지 눈을 그리고 머리를 묶고 엄청난 허세를 부리면서도 그는 죽음의 순간까지도 허세 부리다가 자신들의 신하들에게 던져져서 창밖으로 던져져서 죽는 거예요. 34절에 보니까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예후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후는 들어가면서 그의 시체를 밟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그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끝내버려라. 그러나 보니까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굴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이미 시체가 던져지고 들개들이 와서 머리와 손과 발 외에는 다 찾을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진 것입니다. 더 이상 장례를 실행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진 것이죠. 이것은 짐승들에게 먹혔다는 것은 엄청난 저주를 상징합니다. 그 짐승들에게 먹히고 결국 손과 발과 머리만 남은 채로, 그 시체만 남은 채로 사람들도 어떻게 이 장례를 치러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 끔찍한 일은 이미도 엘리야를 통해서도 예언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의 시체를 찾아 장사하지도 못할 것이다. 우리 어저께 말씀에도 그 말씀은 동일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의 시체를 찾을 수도 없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1.1회 틀림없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희를 통해 이루지 못한 것은 우리 다음 세대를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가실 거예요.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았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와도 연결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창세기 3장 16절에 이 원시복음에 분명히 기록하죠. 여자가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낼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그분은 십자가에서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사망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버리신 것입니다. 오늘 이 예후의 모습, 이세벨의 시체를 밟고 지나가는 이 모습을 성경에 기록한 사건도 여러분 완벽한 하나님의 승리의 사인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또 이세벨에게는 완벽한 심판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은 1.1의 틀림이 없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자신의 말씀을 이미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우리에게 반드시 예언하셨어요. 우리에게 가장 명확한 예언이 무엇이냐? 그래서 말씀이에요. 말씀은 우리의 앞날을 밝혀주고 있고 앞날에 어떠한 일들이 있을 것인지를 우리들에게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명확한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자들은 말씀 그대로 복을 받을 것이에요. 그러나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이 아니라 순간의 나의 감정과 나의 어떠한 생각과 인간의 됨됨이, 인지상정, 윤리와 도덕을 따라가는 자들은 그것이 옳고 괜찮은 길로 살아가지만 착각 속에 살다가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말씀을 말씀대로 지키지 못하고 자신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다가 결국 그 인생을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인본주의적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본주의적 삶, 명확하게는 율법, 즉 말씀을 보고 따라가 승리하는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후의 삶을 통해서 그의 오므리 왕조가 완전히 멸망되어지는 이 심판의 때를 보셨던 것처럼 마지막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비참하고 처절하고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실 거예요. 마침내 그 승리의 그 영광의 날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오므리 왕조의 끝을 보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더 악하게 행했는지 하나님이 아합과 이세벨의 이 죽음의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또 그와 잠시 잠깐 결탁했던 아하시야의 죽음을 보여주시면서 얼마나도 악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죄의 삶인지 죄인의 삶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따라가는 일을 기뻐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시편의 1편에 있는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했는데, 말씀을 끝까지 읽고 말씀 속에서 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명확하게 깨달아서 이 땅에 악에 사로잡히지 않고 그들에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예고되어져 있는 승리 값지게 성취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